이천 년생 영국 소속팀 맨체스터 시티 에프씨 공격수. 데뷔 이천십오 년 브리네 에프케이 입단. 천구백구십이 년생 대한민국 소속팀 토트넘 홋스퍼 에프씨 공격수. 데뷔 이천십 년 함부르크 에스브이 입단. 천구백구십이 년생 이집트 소속팀 리버풀 에프씨 공격수. 데뷔 이천십 년 아랍 콘트랙터스 에스씨 입단. 수상 이천이십이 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. 천구백구십구 년생 스웨덴 소속팀 뉴캐슬 유나이티드 에프씨 공격수. 데뷔 이천십육 년 에이아이케이 입단. 천구백구십육 년생 대한민국 소속팀 울버햄튼 원더러스 에프씨 공격수. 데뷔 이천십사 년 에프씨 레드불 잘츠부르크 입단. 천구백구십구 년생 프랑스 소속팀 브렌트포드 에프씨 공격수. 데뷔 이천십팔 년 트루아 에이씨 입단.